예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성령님과 동행하며 신나고 기쁘게 지냈나요? 예꼬들이 보내준 인증샷을 보니까 큐티부터 공과 만들기까지 힘들 텐데 예꼬들이 기쁘게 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예쁘고 감사했어요. 이번 주에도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다 함께 팡팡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하고 말씀 준비 시작! 말씀 팡! 믿음 팡! 말씀 믿음 팡팡! 말씀 속으로 팡팡팡! 오늘의 말씀 주제는요, 우리 큐티씨 이십이 쪽 이십칠 일 월요일을 한번 펴볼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의 말씀 주제 읽어볼게요. 처음 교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했나요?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우리 예꼬들 귀 쫑긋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사도들을 통해 많은 기적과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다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뜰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돌아가며 함께 모여 기쁘고 순수한 마음으로 식사를 같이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으며 모든 사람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우와, 처음 교회 사람들은 이런 모습이었나 봐요. 우리 이제 성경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처음 교회 사람들이 지냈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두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출발! 고고!
서로 나눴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래서 교회가 만들어졌어요.
사람들은 자주 모여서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했어요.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교회에는 기쁨이 가득 넘쳤어요. 그리고 나의 물건을 아끼지 않고 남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모든 사람이 자신의 물건을 아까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회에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내 것을 나누어 주었기 때문이에요. 어, 옷이 너무 낡았네. 에? 아이, 구멍이 났잖아. 자, 이 옷을 입어. 새로 지은 옷이야. 아, 배고파. 자, 내가 빵을 가져왔으니 이 빵을 먹게나. 이렇게 사람들은 자신의 물건을 아낌없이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그 중에서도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나바에게는 밭이 있었는데 바나바는 그 밭을 모두 팔아서 그 돈을 교회에 가지고 왔어요. 밭을 판 돈을 가져왔어요. 이 돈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또 필요한 곳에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나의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내 친구에게 나눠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답니다.
우와, 처음 교회 사람들은 정말 나눔 왕인 것 같아요. 헉, 전도사님, 저도 나눔 왕이 되고 싶은데요. 그런데 예꼬들, 나눔 왕은 아무나 될 수 없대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 예꼬들 궁금한가요? 정말 궁금한가요? 그렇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공과, 이 나눔 가방을 만들면서 함께 나눔 왕이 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그럼 먼저 준비물을 챙겨볼까요? 자, 첫 번째! 중요한 사월 사 주차 나눔 가방 공까지를 모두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될 가위와 풀도 챙겨주세요. 마지막으로요, 나눔 가방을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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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며줄 이 스티커들과 짜잔, 색연필도 챙겨주세요. 자, 아직 준비가 덜 된 친구들이 있다면 영상을 잠깐 스탑 멈추고 이제 준비물을 챙겨주세요. 예꼬들, 준비물을 다 챙겨왔나요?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첫 번째, 우리 공까지와 가위를 들고 여기 공까지 검은 테두리를 따라서 한번 잘라볼게요. 준비, 시작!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다 잘랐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여기 보면은 작은 검은색 테두리가 있는데 이곳을 이제 접어줄 거예요. 이제 세 번째로 여기 붙이는 곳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를 이제 풀로 칠해줄게요. 자, 풀을 준비해서 우와, 벌써 이렇게 거의 팔십 퍼센트는 완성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됐다면 이제 우리 예꼬들은요, 이 나눔 가방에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전도사님은요, 이 나눔 가방에 러브라고 적었어요. 전도사님의 사랑을 담아서 스티커로 한번 꾸며볼 거예요. 자, 우리 예꼬들도 꾸며보세요. 우와, 짠! 어때요, 예꼬들? 엘 오 브이 이, 러브! 전도사님의 사랑이 담겼어요. 자, 이제는 전도사님이 요런 여러 가지 스티커로 한번 붙여볼게요. 뒤에는요, 이 나눔 가방의 <laughs> 주인은 전도사님 나기 때문에 전도사님의 이름을 여기다 적어볼 거예요. 근데 영어로 전도사님이 김동행 케이디에이치 이니셜이기 때문에 디에이치만 한번 해볼게요. 어? 예꼬들도 이만큼 다 완성됐나요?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나눔 가방에 무엇을 넣어야 할까요? 우리 간식을 넣어야겠죠? 그럼 한번 간식을 달라고 불러볼게요. 간식 주세요!
간식 왔어요.
우와! 짠! 여기에 간식이 준비됐어요. 아이고. 자, 이 간식으로 우리 함께 나눔 가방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젤리, 미니 사탕까지, 그리고 마이쮸, 초콜릿, 후르츠 젤리. 예꼬들 이 젤리 좋아했는데.
님은 다 간식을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도사님은 이 나눔 가방을 핸드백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자잔! 끈을 우리 예꼬들 집에 있는 끈 아무거나 준비해서 이렇게 전도사님처럼 이 양쪽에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가 필요하겠죠?
예꼬들, 이렇게 우리 나눔 가방을 만들어 봤어요. 그럼 모두가 나눔왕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딱 한 가지가 더 남았어요. 예꼬들, 지난주에 바람처럼 불처럼 우리에게 오셨던 분이 누구셨죠? 맞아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었어요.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한 마음을 주시지 않는다면 나눔왕이 될 수 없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나눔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한 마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이 시간 예꼬들도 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전도사님과 함께 나눔 왕으로 변신해 볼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예꼬들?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나눔 왕으로 변신! 와우! 그럼 이제 이 나눔 간식을 지금은 밖에 나갈 수가 없어서 사랑하는 엄마, 아빠, 또 동생, 형아, 언니에게 나눔 간식을 전해볼게요. 자, 전도사님과 함께 출발! 예꼬들 너무너무 멋져요. 이번 한 주 성령님을 기억하면서 한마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나눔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분당우리교회 유치부 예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럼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믿음, 소망, 사랑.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이번 한 주 성령 충만하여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사랑하는 하나님, 이번 한 주 성령 충만하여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사랑으로 나눌 수 있는 예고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나눌 수 있는 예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